안녕하세요. 올해로 이혼한 지 정확히 1년 된 30대 여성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제 사연을 이야기하러 오게 된 건 바로 제 전 남편 때문이에요. 1년이나 지난 마당에 지난 일은 들춰서 뭐하냐는 분도 계실 텐데. 맞아요. 사실 처음엔 저도 아닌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 인터넷으로 심리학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누군가 그러대요. 기억하기 싫은 일이라고 무조건 묻어두는 게 능사는 아니라고, 차라리 한 번쯤 속 시원히 털어놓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연이라도 두 번 다시 마주치기 싫은 인간이지만 일단은 편의상 남편이라 칭할게요. 떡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는 속담 다들 들어보셨죠? 제 남편이 딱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처음엔 그런 사람인지 전혀 몰랐죠. 일단 남편하고는 선배의 소개로 만났는데 솔직히 내키는 자리는 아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소개를 해준다는 선배가 남편을 얼마나 대단한 사람 마냥 묘사를 했거든요. 나이가 32인데 대표 소리를 듣는다. 직원이 열 몇 명이다. 자수성가의 전형이다. 사람이 딱 보면 뭐 카리스마가 있고 어쩌고. 저로서는 좀 황당했어요. 막말로 제가 먼저 해달라고 한 소개팅도 아닌데 왜 이렇게 부담을 주나 싶어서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선배하고 제 관계가 까놓고 말해서 그렇게 동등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선후배 사이인 동시에 저랑 업계도 같다 보니 한마디로 얼굴 붉혀 좋을 일이 없었달까요. 그래서 말 그대로 울며 겨자 먹기로 나갔던 자리였는데 남편이 어찌나 적극적으로 들이대던지 소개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 본격적으로 연애까지 하게 되었어요. 사귄 지 1년하고 2달째 되던 때 정식으로 프로포즈도 받았고요. 하지만 프로포즈를 받고 시댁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저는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맞닥뜨렸습니다. 그건 바로 시부모님의 반대였지요. 시부모님께선 사업하는 남편의 짝으로 아나운서나 교사 같은 직업을 가진 며느리를 드리고 싶었다며 제 면전에 대고 말씀하셨고 그런 당신들의 기준에 저는 너무나 어긋나 있다셨어요. 그리고 그 당시 저는 저와 남편을 소개해준 선배가 번번이 남편은 올려치고 저는 내려치는데 말 그대로 이골이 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신다 하니 유감이다. 저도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며 결혼하고 싶지는 않다 하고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네요. 남편에게도 시부모님이 결혼도 하기 전에 벌써부터 나한테 이렇게 막 나오시는데 당신은 말 한마디 못하고 있는 걸 보니 앞날이 깜깜해서 이 결혼은 못하겠다 했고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남편이 울면서 저희 집 앞에 찾아왔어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자기가 너무 한심했다면서 이미 지나간 일을 어떻게 되돌리진 못하겠지만 자기랑 결혼만 해준다면 절대로 두 번 다시는 이런 일로 제 눈에 눈물 나게 하는 일은 없을 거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는 사실 남편과 연락 없이 떨어져 있는 그 며칠 동안 나름대로 마음 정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앞에서 눈물 콧물 흘려가며 우는 남편을 보니까 도무지 매정하게 뿌리칠 수가 없대요. 그래서 결국 남편만 믿고 처음 계획대로 결혼을 밀어붙이게 되었습니다. 청첩장이 나오고 결혼식까지는 고작 2주밖에 남지 않은 시점까지도 시부모님께서는 가타부타 어떠한 말씀도 없으셨어요. 처음부터 당신들은 제가 싫다고 했는데 제가 기어이 며느리가 되겠다고 하니 어쩌겠냐고 그러면서 당신들이 결혼식에 참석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줄 알라고 하신 게 다였지요. 그리고 저희 친정어머니는 이렇게까지 홀대를 받으면서도 기어이 이 결혼을 해야겠냐 하셨지만 그때 저는 한심하게도 남편만큼은 확실한 제 편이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친정어머니께 우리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언젠가 시부모님도 마음의 문을 열어주실 거라 했어요. 그리고 남편도 친정어머니께 자기 부모님 두 분 다 말씀만 저렇게 하시지 원래 마음 따뜻하시고 속정 깊은 분들이라며 자기만 믿어달라 실망시키지 않겠다 하대요. 그러니까 저희 친정어머니도 더는 반대도 못하시고 그렇게 저희 결혼을 허락하셨지요. 남편은 버는 족족이 모든 돈을 사업에 재투자를 하고 있었다 했고 그래서 정작 결혼에 쓸 수 있는 돈이 많이 없었어요. 오죽하면 제가 처음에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상황이 이런데 왜 나한테 프로포즈를 한 거냐고 어이가 없어서 따졌다니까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모든 일은 때가 있는 법이라면서 아무튼 시댁에서는 괘씸죄라고 한 푼도 안 도와주신다지 남편은 가진 돈이라곤 2,600만 원밖에 없지. 그래서 결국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두었던 8천에 친정어머니에게 1억 2천을 빌려 전세를 구했습니다. 참고로 그런 와중에 시부모님께선 아무리 당신들이 아무것도 안 해준다고 너도 안 하냐 하시길래 무슨 소린가 했는데 예단을 말씀하셨던 거더라고요. 근데 그냥 끝까지 못 알아들은 척했어요. 솔직히 이땐 좀 아닌 게 아니라 억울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분명히 남편이 매달려서 하게 된 결혼인데 어째서 나는 계속 싫은 소리를 듣고 있는 거며 돈도 내가 몇 배로 쓰게 된 건지. 하지만 결혼식 날짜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내가 생각 좀 해봐야겠으니 시간 좀 갖자. 그 시점에 그 소리를 할 수 있는 여자가 몇이나 되겠어요? 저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거 그거 며칠 가지도 않았을 텐데 한편 결혼하고 한 2년 동안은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일단 남편은 사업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고 저 또한 직장에서 승진을 하면서 업무량이 배로 많아졌거든요. 게다가 남편은 매일같이 영업을 이유로 술에 취해 밤늦게 귀가하는 일이 일상이었다 보니 어느샌가 집안일마저 당연하다는 듯이 제 몫이 되어 있었죠. 그뿐인가요? 저를 며느리라고 생각 안 하신다 하실 때는 언제고 언젠가부터 명절인데 아니면 뭐 누구 생일인데 하시며 저에게 며느리 도리를 요구하기 시작하시대요. 그리고 저는 한심하게도 그때는 시부모님의 그런 연락도 그저 반갑기만 했어요. 이제는 나를 인정해 주시려나 보다고, 그러니 어떻게든 야무지고 싹싹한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 생각하며 말이에요. 그러다 전세 계약을 연장하고 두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할 말이 있다 하더니 이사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뜬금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이사라니? 갑자기 왜 이사를 가자는 건데?
내가 돈이 좀 필요해. 회사 일에 문제가 생겼어.
문제라니? 돈은 얼마나 필요한 건데? 아니, 그리고 잠깐, 지금 전세보증금으로 회사 일을 해결하자는 거야? 안 돼, 그건 안 되지. 우리 엄마 돈이 반도 넘어.
장모님한테는 말 안 하면 되잖아.
엄마한테 거짓말을 하라는 거야? 싫어, 난 못해. 어머님 아버님한테 한번 여쭤봐. 두 분 맨날 어디 은행에 얼마 있고 저기 은행에 얼마 있고 그런 얘기 하시잖아.
그거 그냥 하는 소리지. 그 돈 내가 사업 시작할 때 진작에 다 갖다 썼어.
뭐? 그런데 왜 맨날 여기 1억 저기 1억 그런 소리를 하셨대?
넌 지금 그런 걸 따지고 싶냐? 아무튼 그러니까 이사 가자. 일단 여기 전세 보증금이 2억이지. 그러면 대충 1억 5천 하고.
우리는 어디 가서 살고?
우리는 뭐 일단 급한 대로 월세 한번 알아보지 뭐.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어. 내가 100번 양보해서 내 돈은 빌려줄 수 있지만 엄마 돈은 절대로 안 돼.
이러다 내 사업 망하면 너도 망하는 거야.
아우, 됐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우리 엄마 돈까지 가져다 썼다가 당신 망하면 우리도 망하고 우리 엄마도 망하는 거야. 안 돼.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누군가 저희 집 초인종을 눌렀고 그래서 현관을 열어보니 저희 친정어머니가 서 계셨어요. 당황한 제가 언제 오셨냐니까 방금 오셨다곤 하셨지만 제가 아무렴 명색이 엄마 딸인데 표정만 봐도 어떤 기분이신지 알 수 있었죠. 그리고 동시에 이때다 싶어서 남편이 저희 어머니를 붙들고 무슨 소리라도 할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어머니를 모시고 집 밖으로 다시 나갔습니다. 일단 카페라도 가자고, 뭐가 됐던 거기서 이야기를 하자면서 말이에요.
혹시 전부 들으신 거예요?
들으셨어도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세요. 나 진짜로 엄마한테 그런 부담 드리고 싶지 않아요.
안 도와줘도 괜찮으려나. 최서방이 서운해하면 어쩌냐.
서운해하긴요. 서운할 걸로 치자면 나야말로 시부모님한테 서운한 일 투성인걸. 아무튼 엄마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 너 이사는 뭐, 가긴 가려고?
그래도 남편이니 니 돈 내 돈 선긋기는 좀 그러니까. 일단 보증금에서 엄마 돈은 돌려드리고 남은 8천에서 3천은 월세 보증금하고 5천이라도 빌려줄까 싶어요.
그러면 그냥 네 돈 8천인가 그거 최서방 빌려주고 대신 엄마 집에 들어와서 살아. 그건 어때?
나야 괜찮은데. 정말 괜찮아요?
엄마는 덜 심심하고 좋지. 그리고 우리 딸 결혼하고 너무 말랐어. 엄마는 그게 너무 속상해.
그래서 좀 전에 그렇게 반찬을 해오신 거예요? 아이 참 괜찮은데.
아무튼 최서방하고 한번 얘기해봐. 엄마도 여유가 있으면 그 1억 최서방 딱 쓰라고 내주고 싶은데 그건 좀 힘들어. 미안해서 어쩌냐.
미안하단 말씀 진짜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후로 어머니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더 나눈 뒤 헤어졌고 저는 일부러 멀리 돌아서 집에 왔어요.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는데 집에 일찍 가면 남편이 있으니 생각을 도무지 정리할 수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집에 도착하니 남편이 실실 웃으며 저를 반겼습니다. 그런데 그런 남편이 너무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친정어머니 집에 들어가 살겠느냐 물었어요. 들어가 살게 되면 내 돈은 빌려주겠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게 무슨 뜻이야? 장모님이 안 빌려주신대?
안 빌려주시는 게 아니라 엄마도 사정이 있으시니 못 빌려주시는 거야.
아니, 사위도 자식이다 하실 때는 언제고. 지금 사위 사업이 휘청거린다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사정이 뭔데 도대체?
억지 좀 쓰지 마. 당신이 언제 우리 엄마한테 돈 맡겨놨어? 어이가 없네 진짜. 내 돈이라도 빌려갈 거면 엄마 집에 들어가서 사는 걸로 하고 그렇게는 못하겠음 뭐 어쩌겠어. 당신 사업은 당신이 알아서 해.
진짜 장모님도 너도 너무한다 진짜.
너무한다고 말이 나왔으니 한번 따져볼까? 결혼하고 이후로 나 당신한테 꽃 한 송이 받아본 적 없어. 지금은 사업에 투자해야 할 때라면서 생활비 100만 원 주는 거 말고 당신이 이 집 돌아가는데 기여한 게 뭐가 있어? 그래도 나 언젠가 우리한테 좋은 날이 오겠지 하고 이제껏 참았어. 근데 이제 와서 사업이 위태로우니까 내 돈도 우리 엄마 돈도 내놓으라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몰라서 말 안 하는 거 아니야. 그 투잔지 뭔지 그거 다 하루가 멀다 하고 마시는 술값인 거 누가 모를까 봐? 그래도 내가 사업을 해본 적이 없으니 그냥 알아서 잘하겠거니 하고 믿고 내버려뒀어. 그런데 이제 와서 뭐 하자는 건데?
남편 입장에선 아마 꽤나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평소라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참고 넘어가던 저였으니 이번에도 그럴 줄 알았을 테니까요. 하지만 이번만큼은 도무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더러 내 마음이 아예 바뀌었다고 이참에 친정에 들어가 살아야겠다 했어요. 친정어머니 돈도 돌려드리고 애시당초 당신 결혼할 때 들고 온 돈이 얼마였냐? 2600인가 그렇지 않았냐? 나도 2600만 내놓고 나머지는 거두겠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갑자기 왜 그러냐면서 일단 진정 좀 해라 어째라. 하지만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이런 대화가 있고 정확히 3달 뒤 남편은 사업을 정리했고 저희는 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친정어머니는 물심양면 저희 부부를 도와주셨어요. 집에서 노는 사위였지만 제가 회사 일로 바쁘니 당신이 삼시세끼를 챙겨주시는 일이 다반사였고 게다가 저희 빨래며 청소며 하는 김에 하는 거니 신경 쓰지 말라셨죠. 그리고 남편의 수입이 또 끊어진 그 상황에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라곤 한 달에 100만 원씩 드리는 게 전부였어요. 그런데 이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이 노발대발 실성한 사람처럼 굴더군요.
야, 너 지금 돈 번다고 유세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장모님만 100만 원씩 드릴 수가 있냐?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뭐, 엄마 용돈 드려? 그럼 당신이 우리 엄마 도와서 집안일 좀 해. 음식도 하고, 청소도 좀 하고. 그러면 되겠네. 엄마가 밥까지 차려주셨으면 최소한 설거지는 해야지. 아무튼 엄마가 우리한테 해주시는 거 생각하면 100만 원도 적어서 송구스러울 지경이니까 괜한 트집 잡지 마.
그래도 이건 경우가 아니지. 드릴 거면 우리 부모님도 드려.
그래, 그럼 다음 달부터 20만 원씩 드릴게. 그러면 되지?
뭐 20만 원? 어디 거지한테 적선하냐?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 드릴 거면 양쪽 똑같이 드리고 안 드릴 거면 양쪽 다 드리지 말아야지.
아니, 양가에서 해주시는 게 다른데 뭘 다 똑같이 하라는 거야? 그럼 우리 엄마 집에서 얹혀 살면서 밥도 얻어먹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야? 난 내가 아무리 우리 엄마 친딸이어도 당신처럼 얼굴에 철판 깔고는 못 살겠으니까. 100만 원 드리는 게 그렇게 눈꼴 시리면 나가자. 나가서 어디 반지하 같은 데 구해서 우리끼리 어떻게든 살아보면 되겠네.
사실 이렇게 다툴 때만 해도 친정어머니가 집에 안 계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좀 목소리가 커졌는데 이제 싸움이 길어지다 보니 친정어머니가 귀가하신 것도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죠.
세희야, 그리고 최서방도 내가 정말 속상해 죽겠다. 세희야, 너 이제 엄마한테 그 돈 주지 마. 그거 나 솔직히 부담스러워서 안 받고 싶었어. 최서방도 너무 불만 갖지 말게. 세희 입장에선 어쨌든 내가 지 엄마니까 안쓰러워 그런 거 아니겠나? 그리고 둘 다 돈 때문에 자꾸 싸우게 되나 본데 나중에 나 가고 나면 이 집 너희 거야. 그러니까 너무 돈 돈 돈 하고 살지 말어.
씁쓸한 표정으로 말씀을 마치신 어머니가 저희 방에서 나가신 뒤 저는 아까보다 더 끓어오르는 화를 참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만약 제가 또다시 남편과 싸운다면 저희 어머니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실까 싶어서 꾹 눌러 참고 남편에게 짐 싸라고 했습니다. 당장 나가서 몇 날 며칠 찜질방서 지내게 되더라도 일단은 나가자고. 더 이상 어머니한테 신세지지 말자고 했죠. 그런데 남편은 그새 또 뭘 그렇게까지 하냐면서 일단은 알겠다고 100만 원씩 계속 드리라고 하대요. 그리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저는 제가 세게 나가면 남편이 오히려 꼬리를 내릴 거란 걸 알고 있었어요. 강강약약인 사람이었으니까, 자기가 불편한 건 조금도 못 참는 사람이었으니까, 친정어머니가 제공해주시는 이 편안한 생활을 마다할 인물이 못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남편은 조금씩 달라지는 듯 했어요. 함부로 목소리를 높이는 법도 없었고 저희 어머니한테도 좀 조심하는 기색이 느껴졌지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정신을 차렸나 보다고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루는 남편이 뜬금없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자기가 집에 있는 동안 뭐 부동산 공부를 좀 했다면서 재테크가 어쩌고 하더라고요.
무슨 재테크를 말하는 건데?
아니, 우리 부모님 사시는 그 빌라 있지? 그거 재개발할 거라나 봐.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그거 그냥 정리하고 어디 다른 데로 이사 가고 싶으시다네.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부모님 빌라를 사는 게 어때?
뭐, 어머님 아버님 사시는 집을 우리가 사자고? 그 35년 된 빌라를? 어우, 됐어. 그게 무슨 재테크야. 돈 낭비지. 아니, 그리고 무엇보다 돈이 어딨어서 아까부터 재테크 타령이래.
돈이 왜 없어? 이 집 팔면 되지. 이 집 알아보니까 지금 8억 가까이 되더라.
8억이나 많아. 이건 엄마 집인데 이걸 우리가 왜 팔아?
아니, 그때 장모님이 나중에 우리 주신댔잖아.
그건 나중에, 나중에. 진짜 뭔 말을 못하겠네.
자꾸 무조건 싫다고만 하지 말고 생각을 좀 해봐. 우리 부모님이 당신들 사시는 집을 6억에 내놓으실 거래.
그 35년 된 빌라를, 방도 두 개밖에 없는 그 빌라를 6억에? 아우, 됐어. 말이 좀 되는 소리를 해.
20억까지 갈지도 모른다니까.
아니, 도대체 어디서 뭘 듣고 온 거야. 아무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부동산 공부니 뭐니 헛소리도 하지 말고 그냥 제발 일자리나 알아봐. 지금 벌써 몇 달째 놀고 있는지 알지? 나 진짜 당신 이럴 때마다 힘 빠져.
나야말로 진짜 너한테 실망이다. 기껏 재산 늘릴 방법 공부해서 알려주니까 고맙다고 말은 못할 망정. 그리고 장모님이 이 집 우리 주신다고 했는데 그거 좀 일찍 파는 게 왜 안 된다는 거야?
아니, 막말로 팔았다 치면 우린 어디 가서 사니? 우리 엄마는?
우리 부모님 집에서 살면 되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엄마 재산으로 시부모님 빌라 팔아드리자고? 우리 엄마더러 이 멀쩡한 집 두고 그 35년 된 빌라 가서 사시라고 하라고? 당신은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뭐가 어때서 우리 부모님도 사시는데 장모님이 좀 사시면 어디가 덧나냐?
아이고, 어이가 없다 진짜. 이제 보니까 재테크는 무슨 우리 엄마 재산 시부모님한테 나눠드리자는 소리로밖에 안 들리네요.
쓸데없는 소리 한 번만 더 해봐, 진짜. 나 안 참아, 진짜?
하지만 남편은 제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때부터 낮이고 밤이고 재테크 타령을 해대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자기 마음대로 저희 어머니 집을 부동산에 내놓고 왔더라고요. 남편이 볼 일이 있다며 잠시 집을 비웠던 날 부동산에서 집을 보러 왔다고 찾아왔는데 저랑 저희 엄마랑 얼마나 당황했는지. 그래서 설마 싶어 그때부터 집 근처 부동산 총 6곳을 찾아가 보니 세상에 싹 다 내놨더군요. 그것도 급매로요. 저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하고 이야기해봤자 소용도 없겠다 싶었고요. 그래서 정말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아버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그래도 시부모님은 적어도 뭐가 옳고 그른지는 확실히 아시겠지. 그러니 아들인 남편에게 한마디 따끔하게 해주시겠지 하는 마음으로 말이죠. 하지만 피는 못 속인다더니.
그 얘기라면 이미 두영이한테 다 들었다. 걔 입장에선 그렇게 생각할 만하더라. 준다고 했으니 팔아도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겠지. 그리고 내가 말을 안 하려고 했다만 너는 니네 엄마 여기 와서 고생하는 건 싫고 네 시부모 여기서 고생하며 사는 건 상관없냐?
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아버님.
아무튼 우리가 더 서운하다. 그리고 니네 엄마한테도 확실히 얘기해. 주기로 했으면 주셔야 되는 거라고. 그리고 너는 이제 니네 엄마 딸이기 전에 내 아들 마누라고. 그러면 내 아들 그러니까 네 서방 말을 최우선시 해야지. 막말로 서방이 집을 팔아서 죽을 써먹자고 하면 그냥 내 하고 믿고 따르면 되는 거야.
통화를 마치고 나니 정신이 멍해지는 기분이었어요. 도대체 제가 뭘 기대했던 건가 싶고 제 스스로가 한심했고 한편으론 말 그대로 얼이 빠진 듯 했죠. 하지만 이내 정신이 맑아지면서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알겠더군요. 이혼이었습니다. 이대로 있다간 남편이고 시부모님한테고 등골 빨리다 죽겠구나 싶은 게 이제 더는 참으면 안 되겠구나 싶었죠. 이혼을 결심하기까지가 솔직히 쉽진 않았어요. 좋은 추억보단 안 좋은 기억이 많아서 별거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미운 정도 정이라더니 한편으론 나까지 이 인간을 안 챙기면 누가 챙겨주겠나 싶고. 그런데 그런 제 마음도 모르고 남편은 계속해서 재테크 타령이나 해대고 시부모님은 시부모님대로 저한테 네 남편한테 잘해라, 서방이 곧 하늘이다 그런 문자나 보내시고. 그래서 감사하게도 덕분에 마음을 굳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2022년 10월 21일 남편에게 집에서 나가달라고 했어요. 이혼하자는 말과 함께 말이죠.
이후의 일은 솔직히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남편이 협의이혼은 안 해준다 하여 꽤나 애를 먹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변호사를 구했듯 남편도 어디 가서 상담을 받았던 거겠죠? 이혼 소송을 걸고 얼마 지나지 않아 취하해달라며 협의이혼을 하겠다고 태도를 바꾸더라고요. 그 이유를 따로 묻지는 않았어요. 그때는 그저 이유가 어찌됐건 하루빨리 이 인간하고 남남이 되고 싶다 그 생각뿐이었으니까요. 남편과 이혼한 후 솔직히 한동안은 주변 그 누구에게도 정확히 어쩌다 제가 이혼을 한 건지 말을 못했습니다. 돌이켜 생각할수록 제가 참 바보같이 살았다는 후회와 스스로의 미련함에 시쳇말로 쪽팔렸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까 그래도 순간순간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고 그것만큼은 그 누구도 저를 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랬기에 결단을 내릴 수 있었고 남편의 어떤 소식에도 동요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하나 싶은데 생각보다 훨씬 마음이 후련하고 오랫동안 밀린 숙제를 끝낸 것 같은 게 털어놓기를 잘한 것 같네요. 오늘을 마지막으로 더는 이 일을 들추지 않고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